연구 결과가 말해줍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에 인공지능을 통합하는 것은 흥미와 우려를 동시에 가져왔습니다.
AI 코딩 도구는 생산성을 높일 가능성을 제공하지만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AI 생성 코드 사용의 위험성, 개발자 생산성과 코드 품질, 그리고 보안적 리스크에 대해 논의합니다. 개발자가 AI 시대에 맞게 효과적으로 변화하고 더 나아가 번창할 수 있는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AI 생성 코드에 잠재적 함정이 존재합니다. 빠른 코드 생성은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숨겨진 위험에 대해 경계해야 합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AI 생성 코드는 종종 버그를 포함하고 신뢰성이 낮으며 보안이 취약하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UpLevel의 연구에 따르면
AI 코딩 도구를 사용하는 개발자는 버그가 사십일 퍼센트 증가했으며 디버깅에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게 되어 초기 시간 절약이 상쇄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한 AI 생성 코드는 종종 생성 후 바로 재작성되거나 삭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영어로 churn rate라고 부릅니다. 번역하면 변경률입니다. AI 생성 코드의 높은 churn rate의 의미는 코드의 상당 부분이 결국 개발자 시간 낭비가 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또 다른 문제는 코드 중복입니다. AI 도구는 코드 중복을 많이 생성하는 경향이 있어 code base를 어지럽히고 유지관리 및 확장성을 어렵게 만듭니다.
이는 소프트웨어 신뢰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향후 개발의 복잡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에이아이가 코딩을 혁신하고 개발자들을 더욱 생산적으로 만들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에이아이가 boilerplate 코드 생성하고 언어 간 번역 같은 영역에서 뛰어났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AI 도구가 빠른 작업 완료나 문제 해결로 이어진다는 일관된 결과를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또한 버그의 빈도와 AI 생성 코드의 높은 변경률은 그 전체적인 품질에 대한 우려를 제기합니다. 스탠포드 연구에 따르면 AI 코딩 도구를 사용하는 개발자는 그렇지 않은 개발자보다 보안적으로 훨씬 위험한 코드를 작성했습니다.
이는 금융, 의료와 같이 민감한 데이터를 다루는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특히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킵니다. 연구에서는 또한 AI 도구를 사용하는 개발자가 자신의 코드가 안전하다고 믿는 경향이 더 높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안정감은 중요한 취약점을 간과하고 보안이 취약한 소프트웨어를 배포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작성한 코드에 대한 깊은 이해 없이 과도하게 의존하는 것은 필수적인 프로그래밍 기술 개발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디버깅, 유지보수, 소프트웨어 확장에 어려움을 겪는 개발자를 더욱
배출하는 일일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소프트웨어 프로젝트의 장기적인 지속 가능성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개발자는 AI 도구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핵심은 에이아이를 인간의 전문성을 대체하는 것이 아닌 향상시키는 도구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개발자는 기본 프로그래밍 개념, 비판적 사고, 보안 모범 사례의 튼튼한 기초를 우선시해야 합니다.
개발자가 집중해야 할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 알고리즘, 데이터 구조, 소프트웨어 설계 원칙에 대한 확고한 이해가 중요합니다. 이러한 기초 지식은 개발자가 AI 도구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이해하고 AI 생성 코드의 잠재적 오류와 보안 취약성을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코드를 맹목적으로 받아들이지 말아야 합니다. 코드를 분석하고 그 논리를 이해하며 잠재적인 문제를 식별하는 법을 숙달해야 합니다. AI 생성 코드의 품질, 보안, 유지 가능성을 보장하기 위해 수정하거나 재작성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개발자는 보안을 최우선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보안 취약점을 식별하는 방법을 반드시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AI 도구에만 의존하면 안 됩니다. 안전한 코드 보장이 없습니다. 개발 과정의 모든 단계에서 보안 사항을 통합해야 합니다. 안전한 코딩 실습에 대한 최신 정보를 유지해야 비로소 진정한 개발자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는 일종의 도구일 뿐 인간의 전문성과 독창성을 대체하지 못합니다. 업계 뉴스와 트렌드, 다른 관점과 인사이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